샬롬 바라크. 방언분별 백이 수업 받은 후 동행의 소감. 샬롬 바라크. 오늘 방언분별 백이 수업을 받은, 받을 기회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사역하시는 방클 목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고 소리가 나왔다가 끊겼다가 소리가 깨끗이 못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는 없었으나 무릎기도 기초 자세는 좋으니 다음 달에 다시 보시자고 하신 방클 목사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열심히 집중하며 무릎기도 훈련을 하겠습니다. 오늘 방언분별 백이 수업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일한 공간에 내가 함께 있으면 내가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방언은 입술이 아니라 심장으로 한다는 것을 마음판에 새깁니다. 인생의 바다에서 허우적대고 소리지르며 반응하다가 기운이 빠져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 의지하게 될 때 다른 사람의 고통에 비해서 보면 나의 고통은 이거 별거 아님을 깨닫고 육체의 무릎을 꿇을 때 마음의 무릎도 서서히 꿇어진다는 영의 지식을 새깁니다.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보십니다. 소망을 가지고 살면 행복합니다. 소망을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며 잘못된 점을 지적받는 순간 쓴소리를 들을 때 마음이 쓰릴지라도 그 쓴 뿌리들이 뽑혀져 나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 높은 곳을 바라보며 부지런히 움직일 때가 나의 몸속에서 쓴뿌리들이 자리 잡고 있던 자라나고 있는 병든 세포들이 드러나고 떨어져 나가고 있다는 귀한 영의 지식을 방클 목사님, 방클 목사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기록합니다. 방클 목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에스겔 전도사님과 새벽이슬 전도사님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정해진 목표를 향해서 부지런히 움직이며 나눔의 기도, 무릎 기도를 열심히 하며 나를 변화시키기를 원하고 바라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